I came from the nothing 채우러 왔어 공복인 뱃속 뭘 알아 시발럼들이 제발 부탁임 떠들지마 내 앞에서 ㅈ까라 절대 안멈춰 더이상 안들어 난 철 모르면 입닥쳐줘 좀 너가 약빨고 지랄할때 움직였어 위로. 집에선 생라면 먹는게 취미 골목길들은 나의 재떨이 오래돼서 나한테 필요없어진 병신 pussy들 좋아하는 잠이 니삶 주제에 밥이 넘어가니 옮긴 택배개수가 니 계좌 숫자보다 많지. 얻은건 없지만 절대로 불평한적 없지. 올라가는길은 가팔라 마치 파도 바뀌어 여기 주인을 타도 속은 버려야 아보카도 구원의 희신을 필요해 타노스. 아무것도 없이 이 길에 올려 내 타이어 니들 입고 다닌 옷들은 upper price 근데 어떻게 니가 뭔 가난을 팔어 손에쥔 500원짜리 아홉개로 꾸역 꾸역 버텼지. 볼일도 없던 대전은 나의 두번째 집이 되었지. 술은 끊을 수가 없어 항상 좆같은 일들이 겹쳤지. 집이 싫어서 20살 때 귀가시간 매일 새벽 6시. 이래서 몇년 전과 많이 바뀌어서 정해놨어 내 도착지. 엄마와 껴안고 울었던 나를 머릿속에서 되네이지. 살려면 될 수밖에 없었어 니들이 말하는 미친새끼. 이후로 바뀌었어 태도 성공을 하려면 뭐든지 열심히. I came from the bottom 실패 성공의 어머니 나로 앞뒤가 다르지 않아 토마토 미루지 않아 내일을 tomorrow. 내 위치에 부끄럼 탄 적 없어 만약 그랬음 내 이야기 못써. 진짜들 앞에서 네 이야기 하려면 할 수 있니 그냥 걷다 벗어 yeah. 떳떳하지 못한 새끼처럼 안해 난 허버버. 무식했던 과거는 뒤로 한 채 그냥 넘어 벽. 담배 한 갑 두 갑 세 갑 못 살 때까지 피워도 여기에 거짓말은 없었어. 다시 크게 외쳐.